여러분, 우리 주식시장 뭐 코스피 코스닥 할 것 없이 계속 우상향을 달리고 있죠. 작년 3월 19일에 1457.64였던가 아마 그랬을 겁니다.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엄청나게 달렸습니다. 어제 기준으로 보면 3147.37을 기록을 했어요. 이 좌측에 있는 그래프를 보면요. 이 3월 19일 날은 이렇게 엄청 떨어졌다가 지금은 우상향을 솔직히 장난 아닌 정도예요. 지난 3년간의 기울기를 보더라도 엄청나게 올라갔죠. 기울기가 장난 아니죠. 그런데 이 기울기가 더 가팔라질 거다 하는 그런 지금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한국경제연구원이 발표한 내용인데요. 쉽게 말하면 지금 대한민국은 신흥시장에 편성이 돼 있는데 이게 선진시장으로 편성이 되면 이 상황이 다르다 하는 보고서입니다. MSCI 지수라고 모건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이에요. 이것은 선진시장 그리고 신흥시장, 프런티어 시장 이렇게 시장을 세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여기에서 대한민국이 지금 중국과 함께 신흥시장에 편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선진시장으로 갈 경우에는 적어도 지금 코리아 discount라고 이야기하는 신흥시장의 discount, 이거를 만회할 거며 많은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에 대한 어떤 비중을 늘릴 거다. 그렇게 되면 적게는 우리 돈으로 따지면 17조 한 8천억 원에서 많게는 61조 1000억까지 주식시장에 유입이 될 거다. 이런 보고서를 냈습니다. 참 엄청난 보고서입니다. 그죠?
이렇게 되면 주가가 최대 27.5%까지 상승하고 주식시장의 변동률도 14.2% 감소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한 거예요. 그렇게 되면 명실공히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투자시장에서도 선진국으로 대우받으면서 거기에 대한 투자의 안전성도 그만큼 확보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 17조 8천억 원에서 61조 1천억까지 들어오게 되면요. 시장은 아무리 적게 올라도 3418포인트에서 많이 오르면 4035포인트까지 기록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적게 오를 경우는 8%고요. 많이 오르면 27.5%까지 증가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만큼 한국의 주식시장이 요동칠 수 있다. MSCI 선진국 시장에 편입하게 되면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가능할 거냐? 가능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이야기예요. 이 MSCI 지수라는 게 쉽게 말하면 모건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이에요. 이게 미국 중심의 뭐 시장 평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이거와 쌍벽을 이루는 게 있습니다. FTSE라는 게 있어요. Financial Stock Exchange입니다. Financial Stock Exchange. 여기에서는 대한민국이 벌써 선진시장에 편입을 했습니다. MSCI 지수하고 FTSE 지수하고 이게 거의 쌍벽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Financial Stock Exchange하고 모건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하고 거의 쌍벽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MSCI가 한국 시장을 지금 분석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 빠르면 오는 6월에 한국 증시가 선진시장으로도 편입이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요, 기관이나 펀드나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선진시장에 편입되는 그 지수부터 먼저 비중을 늘리게 됩니다. 그러면 한국 시장은 지금 신흥시장이 있기 때문에 비중이 약한데 이게 선진시장으로 편성이 됐을 경우에는 비중이 굉장히 늘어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지금 현재 선진시장은요, 미국이나 일본이나 이렇게 23개국이 편성이 돼 있고요. 신흥시장은 중국이나 한국을 포함해서 27개국이 편성이 돼 있습니다. 프런티어 시장은 베트남 등등에서 26개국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예. 그러면 선진시장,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말씀을 드릴 때 투자자들은 대한민국을 신흥시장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게 바로 이 지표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생각을 한번 해보라 이거예요. 대한민국은 세계 경제 10위권 경제 대국이고 1인당 국민소득이 3만 달러가 넘는 상황에서 아직도 신흥시장에 남아있다는 것은 이례적이다. 이례적이다. 결국은 MSCI 지수도 대한민국을 선진시장에 편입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예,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의 어떤 증권시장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거다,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경제연구원은요, 이렇게 보고서를 내면서 지금까지 한국 시장의 고질병이라고 이야기하는 코리아 디스카운트, 쉽게 말하면 한국이기 때문에, 신흥시장이기 때문에, 여기에 남북이 갈라져 있기 때문에, 전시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주가가 제값을 못 받는다. 그런 의미에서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런데 선진시장에 편입이 되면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다가 주가도 지금 3100선인데 계속 치고 올라간다는 이야기고요. 게다가 선진시장에 편입이 되면요, 쉽게 말하면 투자자들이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덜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주가의 변동성도 굉장히 줄어듭니다. 변동성도. 지금 현재보다가 적어도 4.2%, 많게는 14.2%까지 변동성이 줄어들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입니다. 한경연은 세 마리 토끼를 다 잡는다 이거예요. 코리아 디스카운트도 잡고 주가 상승도 잡고 변동성 축소라는 것도 잡는다. 이렇게까지 지금 분석해서 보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될 건가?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될 건가? 한국경제연구원의 보고서에 따르면 앞으로 주가가 우상향한다는 이야기잖아. 우상향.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한 것은 주가에는 거품이 껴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했잖아요. 시중에 통화량이 워낙 많이 늘어나니까 그 통화량 때문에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 이것은 거품으로 그대로 반영이 돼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한경연의 이 보고서는요, 어쩌면 이 거품을 좀 완화시키는 역할을 하지 않겠느냐. 지금 통화량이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자꾸 우상향하려고 하는, 실적만 어느 정도 뒷받침해주면 계속 우상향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강하거든요. 실제로 보복 소비가 일어나면서 전 세계에서는 이 소비가 굉장히 빨리 늘어납니다. 그러면서 우리 수출이 더 많이 늘어나고 있고 국내에서도 보복 소비가 일어나면서 이 소비가 완전한 회복은 아니지만 지금 점점 국내 소비도 올라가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렇다면 실물이 어느 정도까지 받쳐주면서 수출이나 내수가 받쳐주면서 여기에 어떤 MSCI 편입까지 선진국 시장, 선진시장 편입까지 가속화된다면 주가는 요동칠 가능성이 있지요. 문제는 물가입니다. 물가. 지금 물가가 예상외로 많이 오르거든요. 소비자 물가가 2%도 이게 거의 중반까지 올라갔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뭐 2.3%를 중반이다 이렇게 하기는 좀 힘들다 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중반까지 올라갔다고 보이거든요. 물가가 계속 올라가는 게 아마 하나의 악재 중에 하나일 거고요. 왜냐하면 금리 인상이 될 거니까. 금리 인상이 되면 이게 주가에도 영향을 미치거든요. 여기에다가 정부가 돈 푸는 행위입니다. 현금 살포입니다. 이것도 악재입니다. 현금 살포하려고 하는데 나라 돈이 없습니다. 나라 돈이 없고 국고가 바닥났어요. 결국은 빌려 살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되면 채권을 발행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채권 시장에 국고채가 쏟아집니다.
그러면 공급이 많아진다는 이야기인데, 그러면 채권의 가격은 떨어지고 금리는 올라갑니다. 시장금리가 올라가는 지금 이유죠. 이런 것까지 합치면 금리의 인상에 대한 어떤 요소들이 많아서 걸림돌이 될 수도 있기는 합니다. 걸림돌이. 그렇지만 MSCI 이 지수에 우리가 선진시장으로 편입이 될 것은, 편입이 된다면 분명한 것은요, 우상향할 것은 분명합니다. 우상향할 것은 분명합니다. 때문에 주식시장은 진짜 신도 모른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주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주식시장에 과도하게 투자는 하지 않지만, 주식 저축을 하는 형태의 어떤 투자는 저는 계속 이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식시장은 여러분 절대 지금 뭐 예금금리가 형편없으니까 0.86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요. 어딘가 투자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돈을 잠겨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했을 때 주식시장에 대한 포트폴리오 비중도 조금씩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한 것은요, 거품이 있어요. 저는 거품이 있지만 지금 좋은 지표들이 점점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 번쯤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점. 저도 지금까지 이제 투자에 한 달에 30만에서 50만 원 주식 저축을 안 하고 있었는데 저도 고민을 지금 해보고 있는 단계다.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시장을 한번 잘 들여다보는 것도 하나의 부자 되는 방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